네, 안녕하세요. 아웃프티비 정원입니다. 네, 십일월 십구일부터 어, 한 달가량 태어난 시간으로 보는 운세 설명드리겠습니다. 뭐 태어난 시간 모르셔도 시간의 흐름은 같기 때문에 이걸 활용하실 수 있으시니까 어, 살펴보시고 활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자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시는 어두운 시간이죠. 밤 열한 시 반에서 새벽 한 시 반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은 직업과 천마의 기운이 들었어요. 우선 명궁에 직업이라는 것은 뺏고 뺏기는 기운이기 때문에 내 걸 누가 빼들어간다는 느낌이 드는 겁니다. 뭐 나의 재산일 수도 있고 나의 뭐 주변 사람일 수도 있고, 천마, 천마는 이동성을 뜻합니다. 이동성의 기운이 좀 높아졌어요. 직장의 기운은 좀 길흉이 동시에 작용해요. 길성인 녹존성과 화성 파괴성이 동시에 작용하기 때문에 길과 흉이 동시에 작용한다. 음, 재물적인 부분에 월살과 절공이 들었기 때문에 절공도 뭔가 비어있다는 뜻입니다. 월살은 예민해지는 것이기 때문에 좀 편치 않은 상, 양상, 돈 때문에 뭔가 비어지고 허무한 느낌, 예민한 느낌이 좀 들 수 있다는 겁니다. 애정관계도 파쇄와 장성, 파쇄는 붕괴, 파쇄, 파괴한다는 뜻이고 장성은 기세가 강한다는 뜻인 겁니다. 나의 배우자, 처, 뭐 남편 이런 기운들이 뭔가 좀 분쇄하는 기운, 파괴하는 기운이 좀 높아져 있고요. 건강상에서도 천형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천형은 올가맨다는 뜻이에요. 좁혀진다, 올가맨다 이런 뜻인데 오궁에 들었기 때문에 혈액순환이라든지 어깨 이런 것들이 좀 불편할 수 있습니다. 자식궁은 굉장히 좋습니다. 천월과 팔자성이 들었기 때문에 길성과 기운이 높아지게 되고 기회가 많은 상, 기회가 많은 양상이 들어오기 때문에 좋은 복록을 좀 받았습니다. 인간관계도 과수와 해신이 들었기 때문에 과수는 외롭다는 뜻입니다. 해신도 흩어진다는 뜻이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좀 내가 외롭게 느껴지고 좀 주변 사람들이 좀 편치 않은 양상, 그리고 외롭다, 뭐 혹은 내한테 흩어진다는 뜻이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좀 이렇게 많이 생기는 그런 경우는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축시 보겠습니다. 축시는 한 시 반에서 세 시 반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입니다. 명궁에 홍란과 천효가 들었어요. 홍란은 인기에 관한 별이에요. 홍란이 지금 밝긴 밝지 않지만 천효가 인기가, 천효가 굉장히 밝게 빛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사람들을 끌어모으고 이성적인 매력을 굉장히 높여주는 그런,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별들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성적인 매력이나 내가 사람을 끄는 통신적인 역할을 하시면 합당합니다. 직장에서는 타라와 천덕이 들었습니다. 역시 흉과 길이 동시에 들었어요. 타라성은 조금 뭔가 심술궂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뭔가 좀 지체되거나 늦어지거나 이런 느낌이 있게 되고, 천덕성은 뭐 복록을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직장에서 뭔가 늦어지는 맛도 있으면서 복록이 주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재물에서도 은강과 함지가 들었기 때문에 은강은 뭔가 좀 복록을 가져다주는 맛도 있으면서 함지는 뭔가 약간 또한 이성에 대한 것 때문에 소비적, 소비적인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애정, 애정은 볼까요? 애정운은 천월과 천복. 애정운이 굉장히 좋네요. 제가 체크는 안 해놨지만 축시에 태어나신 분들의 애정운이 굉장히 좋습니다. 천월은 한 번에 빵 올라가는 기운, 상승의 기운이고요. 천복은 복록을 말합니다. 건강상에서도 굉장히 좋습니다. 청룡의 치료에 가장 길한별이 들었기 때문에 어디 아프신 부분들은 치료하시면은 굉장히 좀 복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식운은 월살과 절공이 들었습니다. 월살은 예민한 느낌, 자식에 대해서 내가 예민함을 갖거나 절공은 비어있는 느낌이기 때문에 아유 뭐 자식 소용없다 이런 느낌도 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서 녹전, 관계성 면에서 친구나 혹은 아랫사람들 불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좀 길성이 들었기 때문에 교우관계를 좀 튼튼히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홍랑과 처녀가 들어갔다는 것은 내가 인기가 굉장히 높아져 있고 인간관계도 굉장히 깊어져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를 불릴 수 있는 기운이 굉장히 커져 있기 때문에 관계성 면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시 보겠습니다. 임시는 삼태와 지공이 들었습니다. 삼태는 뭐 삼성 아시죠? 기업 중에 삼성이 삼태성을 따서 지은 건데 뭐 육순, 사공성군, 사록성군 이런 것들에 대한 이렇게 복록이 가장 큰 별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공은 비어있다는 느낌, 허무하다는 느낌 이런 것들 좀 들게 되고요. 직장운이 좋습니다. 자보 우필성이 동시에 떴기 때문에 보좌성이 둘 다 들어왔어요. 나를 직장에서 도와주는 사람들이 굉장히 커져 있다. 굉장히 좋다. 그리고 재물도 청룡과, 재물도 청룡과 화성이 동시에 들었기 때문에 길성과 흉성, 화성, 파괴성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기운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고, 애정운도 월살, 예민한 느낌, 비어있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식에 대한 부분이, 자식에 대한 부분이 좀 좁혀져 있습니다. 관계성이 좀 주의할 필요가 있고, 인간관계에서도 타라, 지연되는 느낌, 천재성이라는 것은, 천재별이라는 것은 능력적인 부분을 뜻해요. 능력이나 혹은 뭐 지혜, 공부 뭐 이런 것들 타게 됩니다. 묘시 보겠습니다. 묘시분들은, 묘시는 새벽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사이에 태어나신 분들이죠. 삼, 주서, 문서를 다루는 일들, 천월성은 굉장히 큰 복록, 한번 쭉 상승하는 귀인과 같은 복록입니다. 그리고 직장에서도 천계와 용독, 역시 천계, 천월성이 동시에 들어있습니다. 직장과 뭐 명권에 들어있기 때문에 나의 지위가 한번 쭉 올라가는 일들, 용덕, 뭐 복록이 좀 들어와 있는 양상, 재물에서도 팔자, 내가 앉을 수 있는 자리, 기회가 여러 것이 있지만 해신, 해신은 흩어진다는 뜻입니다. 기회는 많지만 기회도 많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겨져 있고, 해신은 약간 좀 돈이 쓰여지고 흩어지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애정관계는 좀 불편합니다. 화성과 천형이 있기 때문에 파괴의 느낌과 천형은 울과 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애정관계 좀 불편한 느낌이 있습니다. 건강상으로는 녹존 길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자식 간의 관계에선 청력, 본각, 뭐 길성이 들어가 있고, 본각이라는 것은 기술적인 일들, 뭔가 배우면 좋은 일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인간관계에서도 나를 도와주는 인자들이 굉장히 커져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 다음 진시 볼까요? 진시는 화성과 지공이 있습니다. 진시 좀 명공이 불편한 느낌이 있네요. 화성은 파괴, 뭐 건강상으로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 뺏고 뺏기는 허무한 느낌도 있게 됩니다. 직장에서는 뭔가 이동할 일이 좀 생겨요. 내가 뭐 출장을 가서 출장을 가는 일일 수도 있게 되고요. 혹은 직장을 뭐 이동하는 일일 수도 있게 되고 뭔가 이동하는 일들이 잦아지게 됩니다. 재물적인 부분에서는 복록과 역시 뺏고 뺏기는 기운이 동시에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애정운에서는 역시 청룡과 본각이 들었기 때문에 좋은 기운, 그 다음에 좀 건강상 유의가 필요합니다. 진시는 타라 영성의 별은 타라는 좀 지체되게 만들고 영성은 약간 압박이나 스트레스, 정신적인 부분, 영적인 부분에 좀 안 좋게 영향을 미치는 거기 때문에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조금 있어 보여요. 그리고 자식에 대한 부분에서 힘을 쓰는 역사나 경향, 자, 자식이 좀 고집스러운 면을 좀 나타내는 느낌이 좀 있게 되고요. 관계성 면에서는 좋습니다. 인간관계나 사람들 다룬 일에서는 복록을 좀 받고 있는 양상. 그 다음에 사시 보겠습니다. 사시는 아홉 시 반에서 열한 시 반 사이죠. 그리고 천형과 소모의 기운이 들었기 때문에 천형 갇힌다는 뜻입니다. 갇히고 올가매고 뭐 이런 데, 소모는 소비성 일이 있기 때문에 조금 내가 조금 활동성의 범위가 좀 좁아진 느낌이 있어요. 사실은 사실 활동성의 범위가 굉장히 높아지지만 음, 지금 이번 달에는 천형과 소모가 들어서 활동성이 좀 줄어들었다. 그리고 직장에서 내가 인기가 있다. 직장에서 내가 인기가 발복돼 있고요. 재물적인 부분은 타란과 천덕이 들었기 때문에 타란은 지체된다. 천덕은 복록이기 때문에 기룡이 동시에 작용합니다. 애정궁에서는 좋지 않습니다. 애정은 경향혜성이 들어있기 때문에 파괴의 느낌, 고집스러운 느낌, 직업은 뺏고 뺏기는 느낌이기 때문에 삼자관계, 삼각관계 이런 것들이 잘 형성됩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좌보 우필관계, 어, 치료의 부분에서는 굉장히 좋고요. 어, 자식에 대한 부분 역시 좋습니다. 자식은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기운과 녹존성 길성이 들어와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도 좋습니다. 인간관계에서 사람들과 맺어지는 관계에서도 삼태성이 밝게 빛나고 있고 천마성, 천마 이동성의 기운이 좀 들어와 있습니다. 오시, 오시는 열한 시 반에서 한 시 반 사이 어, 밥을 먹는 시간이죠. 오전, 오후 그러지 않습니까? 오전이고 오후라 그러는 거예요. 오전 시간, 오후 시간. 오시에는 열한 시 반에서 한 시 반 사이에는 직업과 지공의 기별이 떴습니다. 직업은 뺏고 뺏기는 기운인 겁니다. 내 기, 나의 재물 혹은 나의 사람들 이런 것들이 뺏고 뺏기는 기운이기 때문에 좀 투자나 이런 것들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직장에서도 화성 파쇄가 들었습니다. 불편합니다. 직장에서도 파괴의 기운이나 뭔가 붕괴되는 기운 뭐 이런 것들이 좀 들어와 있, 있습니다. 재물적인 부분은 나쁘지 않습니다. 재물적인 부분에서 날 도와주는 인자가 굉장히 크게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정에 대한 부분도 녹존과 팔자가 들었기 때문에 길성, 팔자, 기회가 많다. 뭐 예를 들면 소개팅할 기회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지거나 혹은 내가 앉을 수 있는 자리가 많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 다음에 자식운에선 타라, 흉성이 들어있고 천덕, 음, 길성이 동시에 들어있는 양상. 관계성 면에서 굉장히 인기가 좀 있어요. 특히 오시는 낮 시간이기 때문에 사람이 모이는 시간이기 때문에 인간관계가 좀 넓혀지거나 이성적인 매력을 뽐낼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들어있습니다. 미신은 명궁의 경향과 지공이 들었어요. 경향은 이제 양의 뿔 같은 느낌이에요. 고집스러움 뭐 이런 것들이 좀 존재하게 되고, 지공은 허무한 느낌 이런 것들 존재하게 됩니다. 직업궁인에서 관록궁에서 문서를 쓰거나 복록이 좀 존재해 있고요. 재물에서도 천개 용도 어, 한 번에 올려주는 느낌. 뭐 예를 들면은 뭐 재물이 빵 튀어가지고 상한가 쳐가지고 주식이 오르거나 뭐 이런 양상인 거죠. 그리고 후반부죠. 이게 시간이 마무리되는 시간이기 때문에 장이 오히려 이번 달에는 십일월 말부터는 아, 전반부보다 후반부에 나 약간 시장이 좀 나을 가능성이 좀 있어요. 애정구에서는 좀 불편한 타라성과 천덕성이 동시에 들었고요. 어, 자식궁에서는 좋습니다. 자식이 날 도와주는 느낌이 굉장히 들어있고, 관계성에서는 좀 불편하네요. 인간관계나 친구나 뭐 아랫사람 두는 인에서는 파쇄, 붕괴되거나 비렴이라는 것은 어, 복병 같은 느낌이에요. 뭔가 좀 시비, 구설수 이런 것들이 좀 있다. 신시는 저녁 오후 세 시 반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듭니다. 이동성, 사람들이 운동을 하기 좋은 시간이 딱 요 시간대예요. 어, 낮 시간보다도 요 시간대 운동하면 참 좋습니다. 신시, 저녁 다섯 시, 저녁 세 시 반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오후 세 시 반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녹정과 박사가 들었기 때문에 복록이 들어있고 공부를 하거나 이 시기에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직장에선 불편합니다. 예민해져 있는 월살과 직업 뺏기는 기운, 내 자리를 뺏는 기운인 거죠. 삼각관계가 형성됩니다. 재물에서는 화성과 천마, 화성도 파괴의 느낌이 있고 천마는 이동성이 있기 때문에 돈이 융통이 되지, 돈이 유동성이 있으면서도 파괴의 기운이 있기 때문에 뭐 돈을 뭐 투자하거나 이런 거 마땅치 않습니다. 애정의 기운은 굉장히 좋습니다. 애정 자보 오필 기운이 들었기 때문에 나를 도와주는 인자, 내 처나 내 남편이 나를 확실히 도와주거나 서포트해주거나 혹은 좋은 사람들이 내 주변에 머물게 되는 기운이 들어오게 됩니다. 천개, 그 다음에 자식운에서는 역시 자식운도 좋습니다. 자식운이 발복되고 있고, 그 다음에 관계성의 운에서도 굉장히 발복되는 느낌이 있습니다. 좋아요. 재물만 조금 잘, 재물이나 직장에서 좀 불편한데 관계성이나 혹은 애정 부분에서 좀 괜찮습니다. 유시 보겠습니다. 저녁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 반 사이 타라와 지공, 타라는 지체, 지연되는 느낌이고 지공은 허무한 느낌이 좀 드는 흉상이 좀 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직장에서도 천형, 소모, 뭔가 올가 매져 있고 올가 매여 있어가지고 어, 점점 움직일 수 없는 상황. 소모의 별은 좀 소비성의 별이 좀 돈이 좀 나간다는 느낌입니다. 회사에서. 재물에서도 은강과 대모, 은강은 좀 은은하게 비춰주는 빛같이 내가 좀 복록을 받는 구조라면, 대모는 약간 소비성 기운이 크다는 거예요. 소모는 작은 소비지만 대모는 큰 소비예요. 큰 소비. 돈이 좀 나간다는 거예요. 애정운에서는 천계성, 발복도 있지만 흉성, 파괴성이 또 들어와 있습니다. 어, 건강을 좀 주의할 필요가 있어요. 유서, 유시에 천사와 파쇄가 들어있기 때문에 천사성도 파, 질병에서 별, 별로 안 좋고 파쇄도 파괴의 느낌이 있기 때문에 염증성 질환이 많이 나타나게 되니까 뭐 이런 것도 주시하시고, 그 다음에 어, 또한 자식운에서는 이동, 자식이 이동을 하는 일들이 생기게 되거나 관계성에서 영성과 월살이 떠있기 때문에 관계성이 또 불편해요. 월살도 예민한 느낌, 영성도 예민한 느낌인데 사람들에서 관계성에서 내가 좀 예민함을 느낄 수 있으니까 이 유시에는 뭘 만나거나 하는 게 좋지 않죠. 지금 다 보니까. 술시 보겠습니다. 자보 우필이 동시에 떠 있어요. 나를 보좌하는 기운도 떠 있지만 화성과 지공이 동시에 떠 있다는 겁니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있지만 화성은 파괴의 느낌, 지공은 비는 느낌도 있기 때문에 기륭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는 느낌이 듭니다. 직장에서는 굉장히 좋아요. 내가 기술을 연마하거나 뭔가 배우기 좋고 청룡은 길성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빛이 나는 느낌이 있습니다. 재물적인 부분에서도 역시 직업 뺏고 뺏기는 기운이 좀 있게 되고요. 은광은 좀 또 복록이기 때문에 기륭이 동시에 작용하게 있습니다. 애정관계에서는 삼태성, 길성이 있게 되고요. 이동할 일이 좀 있다. 그 다음에 역시 좀 건강상에서 역시 조심. 영상과 음성이 들어왔기 때문에 정신적인 스트레스, 압박, 내가 예민함 이런 것들이 술시에 태어나신 분들이 좀 좋지 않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자식에 대한 부분, 홍랑과 처녀, 자식이 뭔가 좀 인기가 있거나 사람들 끌어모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해시 보겠습니다. 해시는 천계, 천계성은 천을 기처럼 한 번에 빵 상승하는 느낌이 있지만 대모성이 있기 때문에 뭔가 소비적인 기운이 좀 커져요. 큰 돈 나가는, 큰 돈 나갈 일이 좀 생겨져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직장에서는 경향과 해신이 있습니다. 내 직업에서는 내가 고집스러움을 좀 피우거나 사람들이 흩어지는 느낌이 좀 있게 되고요. 돈에 대한 부분에서 문서를 쓰게 되거나 천원성이 들어갔기 때문에 복록이 좀 있습니다. 그다음 애정관계에서도 내가 인기를 발현하게 돼 사람을 끄는 성적인 매력이나 인간성에 대한 매력을 굉장히 발산하는 느낌이 좋습니다. 이게 또 좋아요. 그 다음에 질병, 질병이 좀 불편합니다. 예민해져 있고 잠도 잘 못 자고 건강상으로 좀 난, 난처해 있는 기운이 조금 저녁 시간에 동시에 들어와 있어요. 다. 그 다음에 관계성에서도 좋습니다. 관계성에서 뭔가 내가 배우려고 하거나 청룡, 어, 뭔가 빛나게 하는 그런 기운들이 들어와 있네요. 어, 종합적으로 보게 되면은 뭐 지금 명궁에서 우선 안 좋은 것부터 체크, 요게 좀 진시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사시도 안 좋습니다. 미시도 안 좋습니다. 오시도 편치 않죠. 이렇게 진사, 오미시, 명궁이 좋지 않고, 직장에서는 요 이, 뭐 직장에 출근하는 시간 아니나 미시 괜찮네요. 미시. 직장에서 뭔가 도모하고 문서를 쓰기 좋은 시간. 나머지는 다 이것도 괜찮지만 퇴근하는 시간이고, 재물에 대한 부분에서는 뭐 오시나 오시에는 뭐 휴식 점심시간이니까 미시가 좋습니다. 미시.
애정 볼까요? 애정은 녹종과 팔자, 자보필, 나를 도와주는 인자들이 오시, 신시에 있기 때문에 친구 술시도 괜-, 해시도 괜찮습니다. 뭐 술시도 나쁘지 않습니다. 유시 안 좋습니다. 그 다음에 아, 유시는 뭐 화성이 있기 때문에 좋지 않, 종과 기람이 동시 작용돼 있는데 사시 안 좋고, 그러니까 요 시간 오시, 신시, 술시, 해시 이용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뭐 관계성, 친구들을 만나는 시간, 뭐 건강 분야에서는 지금 유시, 술시, 해시 다 터졌어요. 편치 않습니다. 저녁 시간대에 음식 가려 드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관계성에서는 뭐 예민함이 유시에 작용할 수 있으니까 친구들 만나거나 할 때 불편합니다. 이것도 불편합니다. 미시도 신시가 좋아요. 사람들 만날 때는. 그리고 뭐 이건 진시 뭐 나쁘지 않은데, 네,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뭐 활용하시면 됩니다. 네. 이걸 보고 내가 언제 요 시간대 투자를 해야 되고, 요 시간대 사람들을 만나고 애정관계를 돋-, 북돋아 보고, 친구들 만날 때는 건강상의 문제는 요 시간대 주의를 좀 해야 되고, 뭐 친구들 만나겠다 싶으면 신시 저녁 세 시 반에서 다섯 시 반 사이에 만나거나 혹은 아예 밤 시간에 만나거나 이게 좋고, 또 저녁 시간 밥 먹을 때 만나는 건 좀 편치 않아 보여요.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좋은 시, 좋은 일과 행운이 많이 깃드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